네, 센테리움 1번 코스입니다. 네, 웨일즈 코스 2번 홀입니다.
아, 성호 버디 찬스.
네, 제게 붙었습니다. 약간 옆라이라서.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아재입니다. 오늘은 충주에 있는 센테리움이라는 골프장 왔어요. 골프장 릴레이, 이번 얘기는 센테리움인데 제가 2홀 만에 버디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지금 그린 스피드가 너무 느려요.
웨일즈 3번 코스입니다.
오, 이것도 해저드도 이쁘게 해놨네. 해저드에 돈을 투자했어. 생각보다 이 골프장이 undulation이 많다. 페어웨이가 똑바른 데가 없어요. 전 코스가 다 그래요?
웨일즈 4번 코스입니다.
고객님은 확실히
웨일즈 4번 코스입니다. 4번 홀도 버디 찬스입니다. 이 골프장의 특징이 이런 직벽 벙커가 엄청 많아요. 전홀에도 있었고 지금 또 있어요. 그린 앞에 직벽 벙커가 하나, 둘, 세 개나 있어요. 이거 공포죠. 이거 붙으면요 바로 못 올라옵니다.
아이고, 아깝다.
Nice par?
자, 웨일즈 5번 코스입니다. 지금 롱홀인데 코스가 잘 안 보여요. Undulation이 웨일즈 5번 홀 앞쪽에도 이렇게 직벽 벙커가 있습니다. 제 공이 길었나 봐요. 안 길었습니다. 제 공이 또 한 번의 버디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네, 웨일즈 6번 홀입니다. 상당히 내리막입니다. 근데 저기도 보니까 직벽 벙커 또 있어요. 6번 홀. 자, 선수의 이 직벽 벙커 탈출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와, 완벽합니다. 이 직벽도 결국엔 선수한테 나오네요. 네, 여기 센테리움 CC는 2005년에 착공해가지고 2008년 6월에 개장했습니다. 27홀이고요. 예, 유럽형 잔디를 심었다고 해서 약간 화제가 됐던 골프장입니다. 웨일즈 7번입니다. 근데 코스가 아예 안 보여요. 네, 드라이브를 안 잡았어요.
안 된다 이거.
웨일즈 코스에서 제로런 코스랍니다. 네, 여기 웨일즈 8번인데 롱 홀이고요. Undulation이 엄청납니다.
Good shot!
RP.
자, 한 말씀.
이게 처음 와본 골프장의 단점이 코스를 모르기 때문에 캐디가 시킨 대로만 쳐야 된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웨일즈 9번 홀인데요. 티샷 할 때 오른쪽, 왼쪽에 긴 해저드가 있어요. 그게 들어가서 제가 지금 오비, 처음 오비 났어요. 핸디는 스물스물 나오는 것 같아요. 또 세컨 쳤는데 거의 똑바로 갔는데 지금 약간 오버됐어요. 제가 전반에는 웨일즈 코스를 돌았고 후반에는 잉글랜드 코스를 돌았습니다. 근데 27홀 중에서 웨일즈 코스만 좀 평이하고요. 좀 쉬운 편이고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는 다 어렵답니다. 잉글랜드 코스 돌았는데 정말 좁고 페어웨이 잘 안 보이고 다 unvisible hole입니다. 센트리움 오실 때 그 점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여기까지 센트리움에서 스포츠 아재였습니다.